어제 남미 칠레에서 국토 90%가 암흑에 갇히는 정전 사태가 발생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결국 소중한 목숨을 앗아가는 비극으로 연결됐습니다. 원혜미 월드리포터입니다.
약 840만 명이 거주하는 칠레 수도 산티아고. 도시 전체가 암흑으로 변하면서 순찰차의 경광등만이 도로를 비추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25일 오후 3시 16분쯤 칠레 국토의 90%에서 전력 공급이 중단되면서 전국적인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암흑 속에서 하루가 지난 현지 시간 26일, 칠레 당국은 이번 정전으로 모두 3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특히 사망자들이 전력 의존도가 높은 사람들이었다며 사고 원인과 책임 규명을 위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외신들은 인공호흡기 등 의료장치에 의존하던 환자들이 위험에 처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Y nos pilló dentro del túnel. Me dio una crisis de pánico, me tuvieron que sacar una como escalera, no había nada como para bajar del tren y había muchas personas, estábamos todos aglomerados.
수도 산티아고를 비롯해 북부 아리카에서 남부 로스 라고스까지 전국의 16개 지역 가운데 14곳이 전기 없는 마비에 빠졌습니다. 지하철 운행이 중단됐고 놀이공원에선 방문객들이 공중에 멈춰버린 놀이기구에 갇혔습니다. 각 가정의 수도 펌프가 멈춰 물을 사용할 수 없었으며 세계 최대 규모의 구리광산 채굴도 중단됐습니다. 전체 인구 1,900만 명 가운데 90% 이상이 피해를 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A pesar de que ya está restituido el servicio en la enorme mayoría de los territorios, todavía hay muchas afectaciones en los semáforos. Se demora más en funcionar correctamente y también hay inestabilidad.
정전 사태로 인한 혼란이 계속되자 가브리엘 보리치 칠레 대통령은 전력망 운영업체를 강하게 비판하며 긴급 대응을 지시했습니다. 현재 비상사태는 26일 오전 9시에 해제됐지만 당국은 이번 정전 사태의 원인과 책임 소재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또 야간 통금 위반자 200명에 대한 조사를 함께 벌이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원혜입니다.